준비되셨을까요?
아이고,
네, 시작하겠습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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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빼고 가면 되세요. 빼고 가면 되세요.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잽, 잽, 후. 네, 그럴 거예요. 이러고 있으면 제가 들어오기 편해요. 앞에다 이렇게 두면서 계속. 그죠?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들어오셔야 돼요. 거리만 두고 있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래.
저 자꾸 왼쪽으로 나가요. 오른쪽으로 좀 와주세요. 그렇죠.
주먹 안 하고, 주먹 안 하고
오늘 깨울 수도 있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아니,
벌써 101번. 5분 정도 걸리니까. 아, 애매해지는데.
마지막에
34분 뒤에 있거든? 약간 이거 사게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
제자리 때문에 나오고 나오고 머리 빼야 돼, 자꾸. 1, 2, 1, 2 나오던가 계속.
아니, 4분 남았어?
1, 2, 3. 여기까지. 그렇죠.
마지막 라운드 또 마지막 라운드.
여기가 8만.
5라운드까지 힘 절대로 안 줘가지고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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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손은 계속 힘이 없잖아요. 손은 계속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무너진다고. 그냥 힘 자체가 없으니까 편안하게 이긴다고 계속. 손을 해도 꽉, 꽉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래야 된다고. 이거 하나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하나 얻으려고.
너 내가 집에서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나 여기만 버틴 거 같아.
아니, 너무 멀리서 이거만 하고 있어요. 좀 더 들어가면 이게 저희가 거리 되는 이유가 손을 맞추려고 그런 거예요. 좀 더 들어가세요.
턱 당기고, 은지 턱 당기고, 턱 당기고, 얼굴 다 비워놓고.
조금 더 째면 더 앞으로 더 들어올게요. 아까 여기 들어왔어요.
안경 얼마 주고 샀어?
52,000원이요.
해만?
아니요, 텐은 2만 원이요.
은지 좀 떨어졌어. 너무 가까우니까 공간이 안 나오잖아. 좀 떨어져. 그렇지, 그렇지. 얼굴 많이 비우지 말고. 얼굴로 가야 돼, 얼굴로.
머리를 안 묶었네?
어이, 그렇죠. 뒷손까지 팔꿈치를 좀 모으시고, 팔꿈치를 좀 모으시고, 그래야 손이 직선으로 나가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뒷발은 계속 따라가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가셔야 돼요. 가셔야 돼요. 예. 가셔야 돼. 100까지, 100까지. 짜임새 있게, 짜임새 있게. 무조건 치는 게 아니라 배배 훅훅이라든지. 예. 자, 침착하게 배배 훅훅. 예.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배배 훅훅 만들어 보세요. 배배 훅훅. 예. 혼자 한번 힘내세요. 그죠, 그죠. 만들어야 돼. 그죠. 주고 쉬고 주고 쉬고. 그렇죠. 계속 주먹이 나가는 게 아니라 주고. 그렇죠. 오케이. 침착하게.
네, 알겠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동주 아버지.
그만 쳐.
계속 가는 게 아니라 팡팡팡 팡팡팡팡. 예. 지금 뒷발은 계속 가고 있어요. 앞발이 나가니까. 예. 예. 그리고 강한 주먹 내고 들어간 게 아니라 퉁퉁퉁 한 번씩 원투를 강하게 빵빵. 예. 이거면 돼요. 심호.
우리 하나도 안 무서워요.
제가 좋아요. <laughs>
졸라. 싸우라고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내가 더 아파요. 내가 더 아프다.
예.
1라운드 때 아빠는 3라운드 때 나 기억 하나도 없어. 이 명치 존나 맞아가지고 기억 안 나. 이 사장님 너무 그냥 알아?
어이 치셔.
이제 섀도우복싱 들어가세요. 이제.
어, 누가 이겼습니다.
아, 여기 지금 여기가 빨리요. 여기가.
아니 우리
이거는 지금 이제 붙였단 말이에요. 힘이 없다고 이제 아, 혼나구나, 혼나구나, 혼나구나. 이게 혼나구나. 이제 막 두 하나만, 아, 손 못 냈다, 못 냈다, 힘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해야 된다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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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하셔야 돼, 이제. 이제 하셔야 된다고. 예. 예. 당황하시면 당황, 아니, 그 막, 의미 없이 하시는 거예요. 힘을 다 썼잖아요. 근데 이제 이 감각으로 계속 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뭐 하는 거야?
진짜 어디라는 뭔지 알겠지?
진짜 진짜
진짜.
너무 아파서
진짜 말하면서 어떻게 올라오는지 너무 힘들었어. 울었어.
네?
보여주는 거 아니야?
정조요?
아, 이거 그렇구나.
왜 보여줬어 너?
아, 저 정조가 없어가지고. 아, 있어요, 있어. 우리 와이프죠?
모르겠지. 그렇게
네. 우리 와이프가 정조라.
일주일에 한 10개 15개는 올라오더라고.
네, 까라 까야 돼서. 네. 대통령의 내무장, 내무부 장관 까라 까야 돼서.
누가 너무 있는 거 아니야?
네.
누가야?
와, 여자네?
그렇죠.
이게 이유지 아니야?
네.
야, 여자야.
뒷손 올리고, 뒷손 올리고, 글러브 손에 보여야 돼. 글러브 손에 보여야 돼. 자, 턱 당기시고, 턱 당기시고. 예.
뭐야?
뭐야?
들켰어? 들켰어? 한 번 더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 이리 오세요.
쌤만 해봐.
자, 제가 손목 때문에 그래요.